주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새로운 일 이루셨네. 주 뜻 이루려고 날 예정하셨네. 오직 주님만이 내 일생과 내 영혼의 주 되시네. 주 말씀 전하라 날 선택하셨네. 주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크신 일을 이루소서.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 하사 주 뜻 이루소서. 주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새로운 일 이루셨네. 주 뜻 이루려고 날 예정하셨네. 오직 주님만이 내 일생과 내 영혼의 주 되시네. 주 말씀 전하라 날 선택하셨네. 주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크신 일을 이루소서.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 하사 주 뜻 이루소서. 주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크신 일을 이루소서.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하사 주 뜻 이루소서.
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사람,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예, 오늘은 어, 고린도전서 강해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 말씀의 내용은요, 불신자들에 대한 방언과 예언의 역할, 효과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예언과 달리 방언이라는 것은요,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 교회에 덕을 끼치는 은사가 아니라 어, 은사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 누구의 은사가 더 큰가, 누구의 은사가 더 카리스마가 있는가라는 그런 우위를 따지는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은사라는 것은 교회를 유익하기 위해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주시는 것인데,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그 은사를 가지고, 특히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누가 더, 어, 그 은사자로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가, 더 우수한가, 탁월한가를 따지는 수단으로 삼았다는 거죠. 굉장히 이제 잘못 은사를 사용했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자, 먼저 이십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자, 두 가지를 얘기하죠. 어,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라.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라. 여기서 지혜는요, 어, 이해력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성이나 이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혜가 어린아이의 단계에 머물지 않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에서 계속해서 이 반지성주의, 이 신비주의를 배격하고 있습니다. 이 반지성주의, 신비주의는 어떤 거냐면 덮어놓고 믿으라는 거죠. 무조건 믿으라. 말은 그럴싸하지만 신앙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내용도 없고 알맹이도 없는 거 어떻게 믿겠어요? 맹목적이고 무조건적인 믿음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요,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 것이고 믿기 위해서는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해하지 않고 믿는다? 자기가 무엇을 믿는지도 모르고 나 믿습니다. 그 대답을 하는 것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사, 사도 바울은 배격을 하는 것이죠. 또 우리가 신비와 신비주의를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신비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신비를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역사와 그 일하심의 깊이를 우리가 어, 체험해야 되고, 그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날마다 느끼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신비주의란 뭐냐? 이 신비주의는 개인적인 체험에만 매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든지 또 객관적인 어떤 교리라든지 이런 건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경험하고 그거를 절대화하는 겁니다. 말씀 위에 두는 거죠. 개인의 체험을 말씀 위에 두기 때문에 이 신비주의를 추종하게 되면 그 신앙생활이 병들게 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신앙생활 할 때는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지, 그 믿음의 내용은 뭔지 건강한 믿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마라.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성숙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고 있는지, 어떻게 믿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를 장성한 사람처럼 판단을 해야 돼요. 반대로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그러죠. 악을 저지르는 데는 유아같이 되라. 여러분, 악을 저지르는데 전문가가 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악에는 굉장히 문외한이 되어야 돼요. 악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악을 범하는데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너무 마귀에게 틈을 많이 줬어요. 악을 범하고 죄를 짓는데 너무 많은 틈을 주었, 주었던 것이 사실이죠. 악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자, 이십일 절은요, 어, 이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좀 내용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자를 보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방언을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아, 다른 방언이란 여기서 외국어가 되겠죠. 네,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아시리아가 되는데, 이 아수르를 마, 말하는 사람을까지라도 보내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이 듣지 아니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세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자, 이십이 절은요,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쉽게 좀 정리를 하자면, 어, 방언은 불신자들의 표적이고 예언은 믿는 자들의 표적입니다. 그러니까 방언이 불신자들의 표적이라는 건 뭐냐 하면, 방언을 아무리 많이 해도 불신자들이 못 알아먹잖아요. 그렇죠? 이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뭐 하고 있지? 그 내용도 알 수가 없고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도 전혀 불신자들은 알 수가 없어요. 우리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언이라는 거는 결국은 불신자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는 그 불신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불신자들의 표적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방언을 통해서는 아무도 예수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불신앙에 머물게 되기 때문에 불신자들의 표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예언은 신자들의 표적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불신자들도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깨우치니까요. 그 복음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니까 예수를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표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언은 불신자들의 표적이고 예언은 신자들의 표적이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이십삼 절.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자, 이십삼 절에서는 왜 방언이 불신자들의 표적이 되느냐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들, 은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갑자기 온 교회가 방언을 하게 되면 어, 이 사람들이 좀 미쳤나? 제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오히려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방해가 되는 거죠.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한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자, 이십사 절에서는요, 예언이 왜 믿는 자들의, 신자들의 표적이 되는가에 대해 이유를 말하고 있죠. 예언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회개하도록 한다. 예언을 하게 되면 불신자가 진리의 말씀에 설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예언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마치 심판대에서 신문을 받는 사람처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내가 죄인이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 자이구나라는 것을 이 예언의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결국 예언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을 믿게 하는, 복음으로 초대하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입니다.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을 통찰하시죠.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을 다 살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거죠. 우리의 죄악들, 우리의 더러운 것들, 우리의 악한 생각들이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릴 때 믿지 않는 자들이 그 예배 시에 전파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언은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효능이 있는데, 밖으로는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예언을, 예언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안으로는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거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방언을 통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잖아요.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그러나 예언을 통해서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교회의 덕을 세우는 거죠. 이런 두 가지 큰 효능이 예언의 말씀에 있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였냐? 은사를 굉장히 강조하는 교회였어요. 그 중에서도 이 방언의 은사에 굉장히 맹목적으로 집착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은사를 하면 그 사람은 탁월한 은사자, 방언의 은사를 못하면 그 사람은 낮은 은사자, 이렇게 구별을 했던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죠. 방언을 하는 게 왜 탁월한 은사자냐? 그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방언은 오히려 불신자들에게 오해를 일으켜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방해물이 된다는 거죠. 오히려 오해를 하게 돼요. 이 사람들 제정신이 아니구나, 미쳤구나. 예수를 오히려 못 믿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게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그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 이 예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 기도 제목은요, 말씀에 굳게 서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수요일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적용하며 아버지 굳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집단 감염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집단 감염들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 주님의 능력의 팔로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한국교회가 예배를 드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목소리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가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수요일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사업장과 직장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의 팔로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말씀 위에 굳게 서기로 결단하며 다짐하시는 동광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